여러분 안녕, 대신사주는누나예요. 안녕. 오늘 들고 온 제품은 바로 두두두 짠! 이거 바로 다이어트 학교 쪼임이입니다. 우리가 요즘 코로나가 되게 이슈잖아요. 그래서 밖에서 운동을 못해서 평소에 헬스장 가서 운동을 매일 꾸준히 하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다이어트 쪼임이 집에서 할 수 있는 기구가 있다고 해서 인스타 광고템을 보고 얼른 구입을 해봤습니다. 이 쪼임이가 집에서 운동하는데 조금 더 효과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. 개봉하러 갑시다! 자, 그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짠! 자, 이렇게 다이어트 쪼임이 기구입니다. 헬스장에서 많이 보던 이렇게 줄을 쭉쭉 잡아당길 수 있는 요 밴드도 들어가 있고요. 요게 쪼임입니다. 쪼임이. 굉장히 이렇게 쪼이네요. 요거는 다리 사이에 끼워서 하는 밴드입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이 쪼임이를 사용하는 한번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자, 쪼임이로 쉽게 운동하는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집어넣으시더라고요. 이렇게 집어넣고 셋, 넷, 다섯. 지금 제가 강사님 하는 것처럼 똑같이 좀 따라 하고 있는데 이 쪼임이가 되게 스프링이라고 해야 되나요? 되게 강해요. 힘이 강하고, 그리고 지금 제가 레깅스를 입고 하는데 이 쪼임이가 좀 눌리면서 아프긴 하거든요. 자, 그 다음 동작은 이 쪼임이를 이 상체에 이렇게 받쳐주는 거예요. 상체에 이렇게 받쳐주신 상태에서, 자, 요 다리는 살짝 이렇게 구부려요. 살짝 이렇게 구부리고, 자, 다리 드는 거 있죠? 다리 드는 거 이렇게. 지금 쪼임이가 얘가 이렇게 제 허리를 이렇게 받쳐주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흔들리지 않고 운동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이 쪼임이를 잡고 가슴 운동을 해주는 거예요. 가슴 운동을 할 때는 가슴을 쭉 펴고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얘가 확실히 탄탄하니까 여기에 힘이 들어가요. 이 쪼임이를 이렇게 옆에 허벅지 쪽에 이렇게 딱 걸친 상태에서 이렇게 얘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 상태에서 하나,
둘, 셋, 넷,
이렇게 운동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쪼임이를 이용을 해서 운동을 해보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얘가 튼튼하긴 해요. 사용을 해봤을 때 계속 얘가 튕기더라고요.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<laughs> 계속 튕겨가지고 자세를 잡는 게 굉장히 힘들었고 얘한테 익숙해져야 되니까 그 부분이 좀 많이 힘들어서 아쉬웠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그 유튜브에서 이 쪼임이를 활용을 해서 운동하는 방법이 잘 많이 없어서 그 부분이 많이 아쉬웠습니다. 그래서 이 쪼임이를 이용을 해서 운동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아무래도 원래 하나로 구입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쪼임이를 두 개 구입하신 분들은 두 개 구입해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, 보통 이제 처음 사시는 분들은 하나로 구입을 해서 하니까 유튜브에 더 많은 이 쪼임이를 이용을 해서 운동할 수 있는 영상이 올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인스타 광고템 이 쪼임이를 한번 이용을 해봤는데요. 처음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어려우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운동은 약간 허리 운동할 때 이렇게 받쳐주는 운동 있잖아요. 그런 거 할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다리 운동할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종종 이제 회사에서 많이 앉아 있잖아요. 튼튼히 쉬는 시간마다 <laughs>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쪼임이 인스타 광고템 한번 알아보았고, 더 많은 인스타 광고템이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구입해서 이렇게 리뷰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